이 대중교통 체계는 관광지와도 굉장히 연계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동안 하회마을, 봉정사, 월영교 등 안동 대표 관광지로 향하는 버스가 부족해서 불만을 호소하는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좀 이번에 개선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안동에 자랑스러운 관광지가 있죠. 도산서원을 지금까지 안동 기차역과 터미널에서 바로 갈 수가 없었어요. 안동 시내 원도심까지 옵니다. 거기서 갈아타서 도산서원까지 들어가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동에 일박 이일 놀러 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안 맞으니까 도산서원은 포기하고 하회마을만 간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개편돼서 터미널에서 바로 도산서원까지 직행 급행버스가 생겼습니다.
음.
향후 천만 관광도시를 지향하는 안동시 입장에서 관광객들의 편의성은 나아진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나만 더 보태면 제가 여기서 또 강조하는 거는 안동에 와서 하회마을 도산서원만 보고 가게끔 만들겠습니까? 다른 군 단위, 시군 단위까지 좀 연결을 해서 일박 이일 코스를 짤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안동에서 예천의 회룡포까지 가려면 시외버스를 타고 거기서 또 갈아타고 가야 됩니다. 저는 관광을 위해서라도 대중교통 체계 개편 논의를 시군이 좀 머리를 맞댔으면 좋겠다.
안동과 마찬가지로 경북 북부 지역에는 알려진 관광지가 많습니다. 영주시도 관광지를 위한 대중교통 체계를 개편한다고 하고요. 봉화군에서는 은어축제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 시기에는 시내버스 노선을 한시적으로 개편을 합니다. 또 청송, 영양, 영덕에서는 이천십팔 년 시내버스 노선 안내 구축을 통해서 인접 관광지끼리 시너지를 높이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관광지를 활성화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시내버스 노선의 편의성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렇죠?
네, 당연히 중요합니다. 시내버스 노선뿐만 아니라 특히 농어촌 버스의 경우에는 관광지와 관광지 간의 연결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관광객들이 갈 수 있냐 없냐에 결정적 기여를 하거든요. 관광 차원에서 농어촌 버스를 운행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투어 버스를 만드는 것도 경상북도에 좀 건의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그 문제도 지금 현재 제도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부분이 관광지와 관광지를 연결하는 그 노선을 발굴해서 한정면허를 발급하면 충분히 그렇게 제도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문제고, 시군 경계를 크게 벗어났을 경우에는 장거리 운행을 주로 하고 있는 시외버스하고 연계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로 보여지거든요.
네, 이게 안동시가 좀 형님격이잖아요. 도청도 있고 그리고 케이티엑스도 다니고 하면 안동역에 딱 내려서 이 경북 북부 지역을 다 좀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노선을 발굴하고 개발하는데 좀 힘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허승규 위원님께서 여기서도 노력을 좀 <laughs> 해주십사
더 나아가 그 부분까지.
아, 네. 안 그래도 저도 음.
부탁을 드립니다.
지역의 다양한 분들 만나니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관광문화 활동하는 젊은 분들께서 하는 게 관광지 핵심은 캐리어를 끌고 다닐 수 있는 도시여야 된다. 음.
어.
그 말인즉슨 대중교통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머물면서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편리한 환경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 비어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안동뿐만 아니라 경북과 함께 더 많은 논의 확장을 하는데 저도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휴대폰 없으면 못 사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버스를 탈 때도 휴대폰으로 검색을 해서 버스가 언제 도착하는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정보 시스템이 또 필요하고요. 버스의 통합 단말기나 이렇게 BIS 도입이 시급하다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